컨트롤 가도록 할게요. 들어가. 오케이. zealot 세 마리. 저그 두 명이에요. <laughs> 근데 저그들은 기본적으로 공업이랑 방업이 일, 일업씩 돼 있습니다. 다른 종족은 안 돼 있는데 아무래도 저그 종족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일, 일업을 시켜놓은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 첫 판은 어떻게 보면 보너스 판이죠. 뭐야 이 저글링들. 혼자 다 하네. 내 zealot들도 가서 공격 좀 해보자. 오케이. 킬수 또 기록 많이 하면 좋아요. 칠십 킬당 미네랄 가스 보상받았기 때문에 해놓, 해놓으면 좋습니다. Zealot dragoon. 이거는 templar. 아칸이랑 templar 뽑아주면 좋죠. 근데 아칸이랑 templar가 겹쳐져 있는 경우가 많이 없네. 시간 그냥 여기서 뽑아야 되겠다 그냥. 그래. 이 정도면 괜찮죠. zealot 두 마리, dragoon 한 마리, templar 한 마리. 아 뭐야? 왜 때려? 잘못 누른 거 맞지? 쟤 왜 안 와? 히드라. 진짜 reaver. Reaver templar 뽑아주면 정말 좋을 텐데. 오! 오! 좋은 자리였어 방금. 잘 뽑으셨네요. 저도 한번 잘 뽑아볼게요. 시-, 아 잠깐만. 아 잘못 뽑았다. 아 뭐하냐. 아 templar 한 마리가 훨씬 효율적인데 zealot 두 마리 dragoon 한 마리 뭐야. 진짜 효율성 떨어진다. 몸빵이라도 하자. 리버, 간리버가 있으니까 간리버 공격 맞지 않도록. 어, 가만히 있어. 됐다. 역시나 간리버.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요, 이거? 리버 아칸? 좋은데? 상대는 vulture기, all vulture이기 때문에 리버 아칸 아주 좋습니다. <laughs> 저그가 많으니까 뭔가 물량이 되게 많아 보여.
간리버 조심해. Splash. 어, 야, 야, reaver, reaver. 아! 뭐야, 그냥 아주 그냥 들이받는구나. 자폭맨이. 이번에는 보스죠. 아, 저 reaver 나 뽑았어야 되는데. 아칸이랑 저거 같이 뽑을 수 있으려나? 아니, 아직 안 돼. 아, 조합을 어떻게 뽑아야지? 어, 아, 저기 아칸 두 마리. 에라 모르겠다. 그냥 뽑자. 한 방, <laughs> 아칸 한 마리. 이엠피 뿌리고 인스네어 뿌리고요. 아칸 지금 달리면 안 돼. Splash damage 받기 때문에 울트라리스크가 울트라리스크가 죽게 되면은 그때 달려들게요. 네. 됐다. 지금 달려들어야지. 좋았어. 깼다. 이러면 깨져 무조건. 간리버가 조금만 때려주면은 그냥 깹니다. 오케이. 보스 clear. 이건 포기합니다. 이건 포기하는 게 나아. 첫 번째 거는. 보너스 라운드는. 이제는 영웅 유닛들 나오나? 어, 페닉스 나온다. 피닉스. 근데 지금은 피닉스보다는 Templar 그런 게 좋아요. Templar Reaver. 잘 뭉쳐져 있는 경우가 많이 안 나오네. 여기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오, 삼질럿 one reaver 괜찮아. 아, 근데 럴커가 있다 보니까 이게 splash 때문에 조심스럽네 되게. 시간만 잘 벌어주세요. 간리버 있어요 언덕에. 그리고 언덕 럴커도 좋습니다. 물론 splash로 인해서 내가 타격을 많이 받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 뮤탈이니까 아칸이랑 그리고 Templar 그거 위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르타니스도 아마 있을 텐데. 아르타니스 없나? 지금이에요! 그렇지. 어, 잘 뽑았어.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해.
녹네 녹아 그냥. 이번에는 Devourer. Arbiter 뽑아야 되나 이거? 모르겠다. Arbiter 뽑자. 오, 아르타니스도 있다. 잘 뽑았네. 절반 정도 올릴게요. 진짜 제대로 올려보자. 칼승회 잘 뽑았네. 너무 다 올리지 말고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잘 올린 것 같아요. 그쵸? 어우, 그렇게 아프네. 아르타니스의 힘을 보여줘. 그렇지. 저 말이 맞, 맞긴 해요. 저그는 퀸이나 Defiler 이런 것만 잘 뽑아줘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많이 올렸어. 다섯 마리나 올렸네. 여섯 마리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인 것 같기도 하고요. 나의 아르타니스 데미지 십짜리야. 일반 스카웃과는 다릅니다. 좋았어. 이번엔 가디언? 꽃게. 여기서는 Templar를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그렇지. Templar 아까 괜찮아. 이거 뒤로 빼야 돼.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빼 빨리. 스톰 잘 뿌려야 돼요. 스톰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 괜찮을려. 아, 헌터킬러가 맞네. 양념 잘 묻혔다. 헌터킬러 빨로 한번 깨보자. 어, 못 깨나? 아! 설마. 어, 깨나요? 어? 골리앗 컨트롤! 컨트롤! 아! 아. 아, 근데 이게 내가 볼 때는 토스가 좀 많아, 많이 있었어야 돼. Templar가 두 마리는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못 깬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해볼게요. 리게임.
아, dragoon 두 마리 떴네. <laughs> zealot 뽑았어야 되는데 잘못 뽑았다. 근데 어차피 첫 번째 라운드는 거의 보너스 판이기 때문에 아무렇게 뽑아도 거의 무조건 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그가 투저그야? Terran 한 명밖에 없어? 아, 투테란이네. 근데 저그가 투저그네? 이러면 안 되는데. 투투투 투저그, 투테란, 투토스. 이 조합 괜찮으려나? 이번에는 Reaver, Templar 이런거 뽑으면 돼. 아, Reaver가 없지? Templar, Templar. 좀 섞여서 와라, 섞여서. 지금. 그렇지. 어우, 많이 뽑았어. <laughs> 주황색 저글링 한 마리. 멋있네. 참 멋있네요. Storm. 어, 잠깐만, 잠깐만. 비켜보세요, 좀. 깰 수 있어. 깼어, 깼어. 두려워하지 마세요. 깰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번엔 당연히 Reaver를 가야 되겠죠. One Reaver two Dragoon. 왜냐면 이번엔 Vulture거든요? 아, Hydra구나. 히드라 다음이 Vulture죠? <laughs> 귀엽네. 아, 뭐야, 지금 Reaver 왜 이래. 그렇지, 역시 간리버. 간리버의 파워를 보여주세요. Nice shot. Templar 한 마리. 네, 무난하게 근데 잘 깨고 있어요. 네. 어우, 잘 뽑았어. 너무 잘 뽑았다, 이거. 진짜 잘 뽑았네.
이게 보면은 뭉쳐져 있는 곳을 정확하게 보고 빨리 뽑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건 그냥 무조건 깼다. 못 깰 수가 없다 진짜. 오케이. 포기. 나오는 게 시간이 좀 걸려요. 영웅 그 뭉-, 있는 거 보는 게 낫겠지? 아, 저거 셔틀이 더럽게 빨라요. 오케이. 오케이. 영웅 두 마리. 와, 아르타니스랑 피닉스, 네, 리버까지 있고 연속적으로 굉장히 잘 뽑고 있습니다.
Yes, Executor.
그냥 몸빵 역할만 해줘도, 예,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좋았어. 나이스. 언덕 피닉스와 언덕 리버. 아르타니스는 이 킬까지 기록을 했네. 이번에 뮤탈리스크기 때문에 아칸, 템플러. 좋았어. 약간 근데 불안하다 유닛 조합이. 아, 이분 아직 안 뽑았구나. 인스네어도 없네 보니까. 스톰 잘 뿌리면 되겠지 뭐. 아, 스톰 잘 못 뿌린 것 같은데. 스톰 너무 이상하게 뿌렸다. 그래, 깨긴 깼네요 그래도. 스톰 잘 못 뿌렸어. 어, <laughs> 잠깐만, 못 깨나? 아, 이거 나 스톰 잘못 뿌려가지고 못 깼네. 에이.